십삼 번 해설 시작하겠습니다. 어, 실수 t에 대하여 y는 tx라는 요 기울기 t와 함수 fx, 자, 여기 요 함수인데 요 분자에 있는 식이 인수분해가 되지. 자, 밑에 삼 넣었을 때 영인데 위에도 삼 넣으면 영이거든. 자, 그러니까 인수정리 써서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겠네. 그러면 x가 삼만 아니면 실제로 분수값은 얘인 거지. 자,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기본적으로 어디서 정의가 안 돼? 에프엑스는 x는 삼에서는 정의할 수 없는 함수인 거지. 자, 그러니까 우리는 그때 에프엑스는 이제 이 분수값은 얘라고 보고 정리를 좀 해보면 어, 에프엑스는 어, 얘가 영보다 클 때, 물론 삼은 아니니까 요렇게, 자, 영과 삼 사이에서는 얘는 x로 나오고 얘는 이엑스 플러스 이로 나와서 이렇게 될 거고, 삼보다 클 때도 동일하겠지. 그 다음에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 이때는 얘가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니까 x 플러스 이가 돼. 자, 얘를 이제 그래프로 우리가 시각화를 해보면, 음, 자, 여기가 영, 여기가 삼. 자, 그러면은 지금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x 플러스 이니까 여기 이 쭉 이렇게 되고, 자, 영과 삼 사이에서는 지금 쭉 계속 같은 함수, 기울기가 삼이니까 쭉 올라가서 자, 요거 삼일 때만 여기를 뚫어 놓으면 되겠지. 이렇게. 자, 현재 요런 그래프가 나오는 거야. 자, 그러면 지금 얘랑 어, 티엑스는 원점을 지나는 기울기가 t인 거지. 여기를 지나는 기울기가 t니까 기울기가 상당히 크면 교점이 한 개 점점 줄어듭니다. 기울기 점점 줄어들다 보면은 여기를 지나갈 때 있지. 원점에서 여기를 딱 통과할 때 그때 교점이 영 개가 돼. 그래서 지금 언제냐면 요 직선, 네, 요 직선의 기울기일 때가 불연속인 첫 번째 지점인 거지. 그래서 얘는 기울기가 삼, 어, 십일. 그래서 t가 삼분의 십일일 때 불연속이 나오고, 또 쭉 내려가다 보면은 요 기울기 삼과 평행할 때, 평행할 때 또 불연속이 나오겠지. 요거보다 클 때는 하나니까. 싹 요때는 이제 연계가 돼서 불연속이 나와. 그러니까 기울기가 삼일 때도 불연속이고, 자, 그 다음에 또 계속 계속 가다가 얘랑 평행할 때지. 기울기가 일과 평행할 때도 불연속이 나와. 일보다 더 누우면은 여기 교점이 한 개인데 이쪽으로 오면 일일 때는 빵 개니까. 자, 그래서 또 불연속이 나오니까는 기울기 일일 때도 불연속. 그래서 요때가 불연속인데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차함수 에이치티니까, 자, 얘가 이제 G의 불연속 지점을 연속이 되게 만드는 삼차함수 연속함수 에이치티는 에이치티는 결국에는 거기서 영이 다 돼줘야 되니까 얘, 얘, 얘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지사는 기울기가 지금 사일 때 교점이니까 기울기가 사일 때 교점은 하나겠지. 그래서 지사는 일, 에이치사는 사를 t에다가 집어넣으면 삼분의 일, 일, 삼. 그래서 얘는 또 일. 정답은 삼 번.